먼저 3분기 사업 성과에 대해 보겠습니다. 로켓랩의 사업은 소형 위성 발사체 일렉트론을 발사하는 런치 서비스와 위성 및 우주 소프트웨어를 제공하는 스페이스 시스템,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 발사체 사업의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3분기에만 4건의 일렉트론 발사를 사고 없이 완수했고 총 17건의 신규 발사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 국가 초음속 기술 발전을 지원하는 HASTE 임무를 2건이나 성공적으로 발사했습니다. 이는 골든돔 프로젝트를 위한 극초음속 환경 테스트 능력을 제공합니다. 한편 개발 중인 중형 로켓 뉴트론이 2026년 1분기에 LC3 발사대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인증 테스트 및 승인 프로그램이 완료되는 대로 첫 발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제 우주 시스템 사업에 대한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미국 나사의 에스카페이드 화성 미션에 참여하는 로켓랩 우주선이 최근 발사체에 통합되어 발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또 미국 우주개발청 또는 SDA가 주도하는 Transport Layer 위성망 구축 프로젝트 관련해 핵심 설계 검토가 통과되었습니다. 이제 로켓랩은 본격적인 양산 단계로 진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난 8월에 전자광학 및 적외선 센서 제조업체 지오스트의 인수를 완료했습니다. 이제 로켓랩은 발사, 우주선, 그리고 payload까지 아우르는 end-to-end 역량을 확보했습니다. 이걸 바탕으로 미사일 경고, 추적, 그리고 우주 영역 인식을 위한 전자광학 및 적외선 센서 제조 규모를 확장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독일 레이저 통신 회사인 마이나릭의 재무구조 개편을 완료했고 현재 인수를 위한 규제 승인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인수가 완료되면 로켓랩은 우주 데이터 전송 및 통신 분야에서 핵심 기술 역량을 확보하게 됩니다.